임대차 계약을 요날 한두 달 전에 했을 거라고요. 그리고 이날 잔금 치르고 어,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았죠. 자, 그런데 이날이 잔금 치르고 전입신고 확정일자 받은 날인데 부인과 자녀만 전입을 하고 정작 임차인 본인은 전입신고를 안 가져온 겁니다. 지금 이런 내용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날부터 가족이 따로따로 분리가 된 거예요. 이 집에 사는 건 같이 살더라도 전입신고를 안 가져왔다고요. 분리가 됐다고요. 자, 그러면 어느 날 합쳤느냐? 이날 합친 겁니다. 이날 홍길동이가 전입도 하고 분리된 세대를 이날 합쳤다. 합가, 합칠 합자, 가족 각가잖아요. 가짜잖아요. 이날 합쳤다. 자.